네, 안녕하세요. 중딩의 자동차이야기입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일단 오늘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내일 십이월 팔일 오전 열 시에 gv 칠십 공개 행사가 있는데요. 내일 이걸 생방송을 하거나 뭐 이러지는 못할 것 같고요. 내일 오후쯤에 이제 정리해서 영상 하나 올려드리는 게, 올려드리는 것만 가능할 것 같아서 gv 칠십 소식은 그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gv 칠십이 출시가 됐으니까 이제 다음에 나올 신차를 좀 집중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이리무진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시된 지는 좀 지나긴 했는데 제가 리뷰는 이제서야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칠 인승, 구 인승 그렇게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걸로 확인이 됐고 가솔린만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디젤은 곧 나올 거라고 하고요. 사 인승 모델도 디젤과 같이 나오거나 아니면 디젤보다 조금 더 늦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의 기본 가격은 육천육십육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이리무진에서 일반 카니발에서 하이리무진으로 넘어올 때 가장 크게 달라지는 것은 이제 하이리, 해, 하이루프가 추가가 된다는 점인데요. 하이루프가 뭐가 좋냐 하면 이제 전고가 높아지면서 실내에서 이제 뭐 키가 좀 작거나 그러면 일어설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차량의 높이가 높아져서 실내에서도 좀 더 넓고 큰 공간을 쓸 수 있는 게 장점인 이 하이루프가 이제 달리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그릴이 달라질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딱히 달라진 거 없이 나왔습니다. 어, 후면에서도 하이루프의 이 보조제동 등이 하이루프에 올라갔다는 거, 그거 빼고는 딱히 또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커튼이 창문별로 다 있는데 이제 일 열 그 운전석과 조수석 빼고는 모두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이리무진에서는 화이트나 블랙밖에 선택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high roof, side step, 후방 보조 제동 등 하이리무진 전용 엠블럼 이렇게밖에 달라지는 점이 없습니다. 딱히 달라지는 점을 크게 꼽기는 어려운 그런 모델이긴 한데 그래도 꽤 이번 모델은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내로 다시 들어가 보면 실내는 이게 베이지만 설-, 선택할 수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따가 한번 살펴보긴 할 건데 일단 베이지가 처음으로 나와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 한 개가 더 올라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제 하이리무진은 이게 좀 더 움푹 파여 있어서 좀 더 높은 헤드룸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뭐 운전석 뭐 이런 데는 다 똑같고요. 그래서 이쪽 보면 엘이디, 하이리무진 전용 엘이디 센터 룸 램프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하나 있는 걸 볼 수 있고, 에어컨은 위에 동그랗게 네 개 달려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게 무풍 기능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거는 한번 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 무풍이 있으면 좋겠는데 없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 루프 쭉 둘러서 ambient mood lamp가 둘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주름식 램, 아니, 주름식 커튼이 운전석, 조수석 빼고는 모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십일 점 오 인치 스마트 모니터가 지붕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이 루프 쪽에 이십일 점 오 인치짜리가 들어가는데 이게 저도 글씨가 자세히 보이진 않는데 이 안에서는 뭐 ambient mood lamp, 지붕에 있는 ambient mood lamp 색상 조정 가능한 것 같고요. 뭐 설정, 에이치디엠아이, 유, 오, 아, 갤러리 같은 거고, 유에스비 비디오, 유에스비에서 노래 나오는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블루투스 연결, 에이치디, 디엠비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꽤 여러 가지 기능을 쓸 수 있는 걸 볼 수 있고, 빌트인 공기청정기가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하고요. 일, 이 열 냉온 컵홀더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열, 삼 열 엘이디 독서 등이 들어가는데요. 이게 누르면 들어가고 누르면 딸깍하고 나와서 돌려서 쓸 수 있는, 돌릴 수 있는 독서등이라고 하고, 엘이디 패키지를 나오면 이런 것들이 싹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이다스도 이제 일반 카니발과 마찬가지로 모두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 충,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인데 교차로 대항도 되는 거겠죠. 이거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그리고 이제 하이리무진 전용으로 전용 승하, 승하차 스탑 램프가 나오는데, 이게 카니, 일반 카니발에선 카니발 하고 써 있었는데 이게 하이리무진 하면서 마름모 도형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리무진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해주려면 딱 비춰주는 게 더 잘 보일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해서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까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것보다는 그냥 불빛을 비춰주는 게 더 안전을 생각한다면 그게 더 잘 보이지 않을까, 바닥이 더 잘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안전 하차 보조, 이제 앞 뒤에 있는 센서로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해서 오면 잠궈주고 안 오면 풀어주는 기능이고, 측방 모니터, surround view 되어 있는데 어 그리고 powertrain은 삼 점 오, 스마트 스트림 삼 점 오 가솔린 모델만 지금 출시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디젤이 하나 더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고 출력 이백구십사, 최대 삼십육 점 이, 팔 단 자동 변속기, 복합 연비 팔 점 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가가 육천육십육만 원 시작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칠 인승, 구 인승, 그리고 자동인데 변속기는 무조건 자동이고 칠 인승, 구 인승 모델인데 모두 시그니처인데 칠 인승 시그니처는 육천이백칠십일만 원, 그리고 구 인승 시그니처는 육천육십육만 원. 이제 구 인승이 더 싼 걸 볼 수 있죠. 구 인승이, 구 인승 시그니처가 완전 아, 기본 모델, 그리고 칠 인승이 그거보다 한 단계 위인 모델. 그래서 거의 칠 인승을 선택하실 것 같아서 칠 인승으로 가보면 내장 컬러는 뭔지, 아, 코튼 베이지, 코튼 베이지로 무조건 코튼 베이지 하나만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스노우 화이트 펄은 팔만 원 추가, 그리고 오로라 블랙 펄은 이제 추가 금액 없이 되어 있는데 화이트로 한번 해보고요.
이제 옵션도 몇 개가 없는 걸 볼 수 있는데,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스마트 커넥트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아 디지털 키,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 built-in cam, 보조 배터리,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되어 있고, 프리미엄 팩은 사이드 스텝, 일, 이 열 냉온 컵 홀더, 하이리무진 전용 승하차 스팟 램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크렐은 백오십칠만 원, 프리미엄 팩은 백이십육만 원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이걸 모두 선택을 하면 결국 육천오백만 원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육천, 등록 비용까지 하면 육천구백까지 가는 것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이렇게 되면 거의 칠천만 원인데, 카니발에 칠천만 원이면 조금, 어, 카니발에 칠천이면 조금 그래도 아무리 고급 모델이라고 해도 너무한 금액이 아닌가. 여기서 사 인승까지 나오면 사 인승은 진짜 거의 팔천까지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게 좀만 더 가격을 낮춰서 나왔으면 그래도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팔리고 사람들한테 욕은 덜 먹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인터넷상에서도 좀 너무 비싸다라는 얘기가 나오긴 하는데, 아무리 봐도 칠천은, 카니발이 칠천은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내일은 gv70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